안녕하세요. 박용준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Windows 10 운영체제에다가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한글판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한글판 다운로드 경로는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경로입니다. 자, 하지만 이 경로는 언제든지 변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경로를 기억하는 것보다는요, 항상 자, 구글과 같은 검색 엔진에서 검색을 하는 겁니다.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한글 다운로드 등등등의 검색어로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에 다 나타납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 관련된 정보가 다 나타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정보에서 다운로드를 받아줄 수가 있습니다. 뭐 참고적으로 이제 동영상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유튜브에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한글판 다운로드 및 설치란 이름으로 제가 올려놓은 이제 다 이제 Visual Academy라는 uploader가 있죠. 여기 전데요. 그래서 제가 올려놓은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또는 2013 등등등 관련된 2010 등등등 관련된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아서 이제 관련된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 무료 개발자 도구 여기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좀 전에 링크인 여기 사이트로 접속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제가 엣지로 접속을 해보면 여기 경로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한글판을 다운로드를 해줄 수 있는 링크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 커뮤니티 2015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자, 클릭을 해주시면 네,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요. 자, 다운로드 완료되면 이제 vs_community.exe 파일을 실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운로드가 완료됐고요. 그래서 실행 버튼 눌러서 이제 외부로 그냥 모든 파일을 다 ISO 파일로 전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는 게 아니라 이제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은 언제든지 업데이트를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웹 버전으로 이제 다운로드 받아가면서 설치하는 방법을 제공을 많이 해줘요. 그래서 vs_community.exe 파일을 다운로드 완료했으면 실행 버튼 눌러서 실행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 설치 화면이 진행이 되고요. 언제든지 경로는 여기 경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해줄 수 있겠고요. 뭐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한글을 뭘 통해서 검색 엔진을 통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좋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이렇게 추가가 되고요. 기본적 설치 위치는 C 드라이브에 설치되네요. X86 폴더에 설치되네요. 참고적으로. 자, 그 다음에 설치 유형은 표준 설치가 있고요. 사용자 지정 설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을 설치를 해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어쨌든 사용자 지정 설치를 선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기능이 이렇게 빠져 있는데요. 기본적인 핵심 엔진들이 들어 있는데요. 그거에 추가적으로 사용자 지정 쪽으로 오니까요. 가장 기본적인 도구들만 이제 체크가 되어 있고요. 하나만 체크되어 있네요. 기본값에. 그래서 Microsoft Web Developer Tool 요거 하나만 이렇게 추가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추가적으로 항상 이제 SQL Server 뭐 Data Tool이라든가 등등등 이렇게 이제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거냐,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항목들이 있으면 모두 선택을 버튼 눌러서 선택을 진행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모두 선택을 버튼 눌러서 모든 항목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다, 나는 웹 개발만 관련된 기능을 구현해 주고 싶다면 Microsoft Web Developer Tool 기본값이 이걸로 돼 있었네요. 제 환경에서는. 또는 SQL Server Data Tool 이렇게 필요한 항목만 선택을 해서 설치를 진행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제 데스크탑 컴퓨터에는요, 뭐 이제 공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모두 선택, 전체 구성 요소를 모두 선택을 선택해 놓고 설치를 했는데요. 이번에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요, 그냥 웹 개발 환경에 맞춰서 Microsoft Web Developer Tool, Microsoft SQL Server Data Tool 이 두 개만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나중에 더 필요한 항목이 있으면요, 다시 한번 설치 프로그램 돌려서 관련된 항목을 체크해서 다음 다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쨌든 기본적인 Visual Studio Community 2015의 웹 개발 관련된 기능으로 Web Developer Tool과 SQL Server Data Tool, 데이터베이스 관리 도구까지만 선택을 했고요. 다음 버튼 눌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선택한 기능 현재 버전에서는 Microsoft SQL Server Data Tools와 Microsoft Web Developer Tools 이 두 가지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값으로 최소한으로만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C++다, C++ 개발자라면 C++ 항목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기타 뭐 다른 어떤 그 뭐 이제 모바일 웹 개발자다, 그러면 관련된 기능들을 선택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뭐 용량이 충분하다면 전체 선택을 해놓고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저는 그냥 최소한의 기능으로 설치 관련된 동영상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그냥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두 개만 체크를 해놓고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치 버튼 눌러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Visual Studio Community 2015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이 진행이 될 거고요. 어쨌든 제 컴퓨터에 Visual Studio 2015 버전을 사용을 하려고 이렇게 다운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Visual Studio Community 2015는 기본적으로 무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만 있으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무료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떤 그 free edition이에요. 무료 버전이긴 하지만요. 어쨌든 약간의 제약은 있습니다. 큰 기업 입장에서는. 하지만 어떤 학생이라든가 여러분들 집에서 개인적인 목적으로 어떤 교육, 이제 공부하는 목적으로 사용한다면 전혀 문제 없고요. 일반적인 앱 개발할 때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Visual Studio Community 2015에 대해서 다운로드하는 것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Visual Studio는 Windows, 안드로이드, iOS용 최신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사용하는 무료 IDE다. 무료 통합 개발 환경이다라는 거. 그래서 무료 버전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관련된 모든 언어 C#, Visual Basic, F#, C++, HTML, JavaScript, Python 등등을 코딩할 때 Visual Studio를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뭐 이제 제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직권은 아니지만 전 우주적으로 가장 좋은 개발 도구는 Visual Studio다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요, 여러 가지 기능들을 다 제공을 해줍니다. 이러한 Visual Studio의 기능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경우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 한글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시간이 뭐 이 화면을 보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요. 설치가 완료가 되었을 때 완료 화면으로 잠시 후에 3초 뒤에 넘어가서 거기서부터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3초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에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화면이 뜨고요. 시작 버튼 눌러서 시작을 진행을 시켜주시면 돼요. 만약에 Visual Studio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그 full 옵션, 전체 옵션을 만약에 선택했다 하신 분들은 중간에 한두 번의 재부팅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적으로요. 자, 어쨌든 설치가 완료되었으니까 시작 버튼 눌러서 Visual Studio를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이런 화면이 뜨네요. 그래서 Visual Studio에 로그인 하십시오. 무료 버전이라고 해놓고 로그인 하라고 하는 거는 무엇이냐 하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로그인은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입니다. 즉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자체 만드는 거는 핫메일 계정, live.com 계정, outlook.com 계정, 즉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줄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 마이크로소프트 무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하시면 그냥 Visual Studio Community 2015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만 이렇게 로그인하는 과정을 하나 거친다라는 거, 이거 하나가 이제 하나의 차이점이고요. 자, 그러면 로그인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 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 처음이니까 지금은 나중에 로그인 링크 버튼 눌러서 나중에 로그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에 대한 환경 설정인데요. 개발 설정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만 여기서 선택하는 개발 환경에 따라서 Visual Studio의 단축키가 약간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Visual JavaScript 개발 환경이냐, C# 개발 환경이냐, 웹 개발 환경이냐. 그래서 저는 웹 개발 환경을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웹 개발 환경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Visual C++ 관련된 옵션을 선택했다 하신 분들은 Visual C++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웹 개발 관련된 거고요. 색 테마는 일반적으로 어둡게가 개발자들한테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자, 뭐 또는 이제 light, dark, blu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기본값을 일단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Visual Studio에서 시작, Visual Studio 시작 버튼 이렇게 이제 환경 개발 설정이라든가 색 테마를 선택하고 나서요. 자, Visual Studio 시작 버튼 눌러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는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참고적으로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고 있는 컴퓨터 환경은 SSD 환경이 아니라 HDD, 즉 하드디스크 환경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려요. 만약에 여러분들 노트북이라든가 PC가 이제 어떤 환경? 그 이제 SSD 환경이라면 좀 더 저보다 좀 더 빨리 출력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Visual Studio 2015, Visual Studio 2015 Community Edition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했고요. 현재 화면은 이렇게 되네요. 왼쪽에 도구상자, 시작 페이지, 솔루션 탐색기, 팀 탐색기, 서버 탐색기 등등등의 메뉴가 기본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도움말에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Studio 정보에 딱 들어가 보면 현재 제가 설치한 Visual Studio에 대한 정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버전이 다운로드돼서 설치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항목들이 굉장히 많은 설치된 제품들이 있는데요. 저는 뭐 그냥 최소한의 옵션으로 웹 tool과 데이터베이스 tool만 설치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출력이 되고요. full 옵션 선택하게 되면 여기 스크롤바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될 거라는 거죠. 됐죠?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정보도 확인해 봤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Visual Studio를 설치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먼저 화면이 구성이 되네요. 그래서 시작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관련된 정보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수가 있겠고요.
뭐 이제 관련된 정보를 이렇게 포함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 뉴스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개발 도구 여러분들이 이제 꽤 오랜 시간 동안에 설치한 Visual Studio Community 2015를 설치하는 과정 여기까지 설치를 한 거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서부터 여러분들이 이 개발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하나씩 하나씩 개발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하고 실행을 했다면 저 같은 경우는 Visual Studio 로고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다가 이 프로그램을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해서 언제든지 Visual Studio를 닫고 제가 필요해서 Visual Studio Community 2015가 필요하다면 시작에 모든 앱에 가서 찾는 게 아니라 시작 버튼 눌러서 모든 앱에 가서 찾는 게 아니라 그냥 작업 표시줄에 있는 Visual Studio 2015 아이콘을 클릭해서 바로 Visual Studio Community Edition을 이렇게 실행을 시킬 거라는 거죠. 자, 맞죠? 자, 여기까지 해서요. Visual Studio Community 2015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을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뭐 시간상으로는 짧은 10분 시간, 10분이라는 시간이지만요. 실제로는 굉장히 오랜 시간, 한 30분 가까이 걸릴 수 있고요. 풀 옵션으로 설치를 하다 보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몇 시간 걸려요. 풀 옵션으로 선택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구성 요소들을 인터넷으로부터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자, 그러면 자, 어쨌든 Visual Studio Community 2015가 설치가 된 환경이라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여러 가지 웹 개발이라든가 C샵이라든가 C, C++라든가 Windows 애플리케이션이라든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이라든가 HTML5 애플리케이션이라든가 JavaScript 애플리케이션이라든가 등등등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개발되는 개발 관련된 기능들을 저와 같이 공부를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Visual Studio Community 2015 다운로드 및 설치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현재 강좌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